자, 영어 독해 listening으로 들어가죠. 여러분들은 국어의 독해 listening을 아주 잘하십니다. 근데 영어만 들어가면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죠. 어린아이처럼 바뀌죠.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배우면 좋은데 오히려 그것이 아니라 자꾸 뭔가를 정확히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우리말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신들의 의견을 말하기 꺼려하는 소극적인 사람들, 특히 틀, 틀림없이 괴롭힘 당하고 하찮게 취급받고 무시당하는 여성들이 대화의 장벽을 극복하고 자신감을 기르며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가능한 의사소통 기술을 개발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하나의 서평이었는데요. 자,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는 게 뭐죠? 이거 사실 다 기억 안 나죠? 그냥 대충 기억나시죠? 바로 이게 독해입니다. 하나하나 모든 말을 다 기억하는 건 암기예요. 그래서 이러고 나서 우리가 주제나 요지나 빈칸 추론 같은 문제를 푸는 것을 시험이라고 그러고, 그냥 그런 거 없이 여러분들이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대충 이면 독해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해석하고 있지 않죠. 영어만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모든 문장을 다 정확하게 기억하려고 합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데. 자, 읽고 나가면 어떻습니까? 읽다가 중간에 기억이 안 나죠. 왜 기억이 안 났을까요? 그거부터가 문제인 거예요. 그거 문제는 바로 여러분이 구문 독해를 하기 때문에, 끊어읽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그런 분석적 영어는 가다가 다 까먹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앞에가 너무 복잡하면 기억이 나지 않아요. 이거 분석하다 힘이 다 빠지는 우리의 뇌는 더 이상 할 여력이 없는 거죠. 항상 여력을 남겨두셔야 돼요. 그놈이 할 수 있게끔. 근데 여러분 여력을 다 진을 빼버리니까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가르치고 있는 영어 강사, 또 영어 선생, 영어책 반드시 집어 던지고 새롭게 그리고 어린애처럼 하세요. 갑니다. The art of communication in nursing and healthcare. 자, 이 커뮤니케이션의 기술, nursing, 간호하고 healthcare에서 커뮤니케이션 기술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겠죠. Skilled clinicians provide pride themselves in their knowledge of disease and treatments. 스킬이 있는 임상의는 아주 자신을 프라이드를 갖고 있죠. 그들의 지식, 질병에 대한 지식 또는 치료에 대한 지식 때문에 프라이드를 프라이드 갖고 있습니다. Having extensive command of anatomy and physi- physiology, pharmacology, and the latest evidence-based breakthroughs is critical to providing competent, uh, competent care.
확장된 command를 갖고 있다. 명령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확장된 anatomy, 해부학, 생리학, 약리학 이런 걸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해석이 안 되죠. 그렇죠? 그럼 넘어가세요. 하여튼 이것은 능숙함이에요. 이런 능숙함을 갖고 있는 사람은, 또 지식 갖고 있는 사람은 최신의 또 증거를 기초로 한 혁신 같은 거를 갖고 있는 사람은 갖고 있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죠. 경쟁력 있는 care를 제공해 주는데. 뭐 그러나 just as important is the knowledge of how illness can impact patient emotions. 그러나 그와 같이 똑같다는 거예요. as는요. 그 정도로 중요한 건 지식, 어떻게 병이 환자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아는 것도 그만큼 중요해요. And although there is certainly room for individual variation, typical emotional reactions can often be, uh, often be anticipated. 비록 확실히 그러한 여유, 여지가 있지만 개개인마다 차이가에 대한 여지는 있지만 전형적인 일반적인 감정의 반응이라는 건 흔히들 예측 가능하죠. Having a sense of the normal emotions that accompany phases, phases and stages of illness allows clinicians to think about how to incorporate the emotional domain into patient assessment and plans of care. 자, 그래서 having a sense, 어떠한 감을 잡는 거. 보통의 그런 감정에 대한 함께하는 거죠. accompany. 그런 상태나 여러 단계, 병의 단계에서 오는 감정의 상태를 아는 거, 센스, 그쵸? 그걸 느끼는 거. 그런 것이 임상의에게 생각하게 해주죠. 어떻게 incorporate, 통합시킬까? 감정의 영, 그러한 감정의 영역을 환자의 평가나 또는 플랜을 짜는데 care하는 거에 대한 어떻게 통합시킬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가능하게 하죠. Working with patient emotions from a place of understanding acceptance allows the clinician, uh, clinicians to skillful, skillfully address the emotions in a manner that the best service the patient's needs. Working the patient's emotion. 환자들의 감정과 함께하는 것, 그것을 갖고 작업하는 것은 어떠한 입장, 이해하고 용인다는 거, 용인, 받아들인 거죠. 받아들인다는 그러한 장소로부터, 그러한 입장으로부터, 그러한 나오는 그러한 감정과 함께라는 것은 뭘 해줍니까? Allow patient, clinicians, 임상의에게 skillful하게, 아주 능숙하게 다루도록 해준다는 거죠. 그러한 감정들을 어떠한 방식으로? 바로 최고의 서비스를 해주는 환자 욕구에. 자, 이렇게 해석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해석했던 거 구문 독해를 하셨으면 또는 문장 분석하셨으면 영원히 여러분들은 이와 같이 자연스러운 독해를 할 수 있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